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이과 두 번째 본문 시간입니다. 오늘은 그 활동지 기준으로 열세 번째 줄부터 열아홉 번째 줄까지 할 건데요. 아마 등교 수업 주간에 나누어준 활동지에 이렇게 영어만 쓰여진 활동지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이과 본문 교과서를 피고 함께 네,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과 본문 제목이 뭔지 기억이 나나요? 네, My Comfort Food. 나에게 위안을 주는 음식에 대해서 배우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Maria from Brazil, 브라질에서 온 마리아의 comfort food는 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선생님이 한번 읽어볼 테니까 여러분도 소리 내서 네, 같이 읽어주세요. 영어는 꼭 소리를 내서 읽어보는 활동이 중요합니다. 오케이, 시작해 보겠습니다. Okay, everyone listen to me and repeat after me, please. Okay, Maria from Brazil. In Brazil, there are many dishes that are made with cassava, a vegetable similar to a potato. I love cassava chips the most. Once, when I had a bad day at school and felt stressed out, my best friend bought me a bag of cassava chips. When I started to eat the chips, my stress suddenly disappeared. The crisp sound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Now, every time I'm stressed out, I eat cassava chips. Then I feel good again. 네, 한번 잘 읽어봤나요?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하나 본문 분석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Maria from Brazil, 브라질에서 온 네, 마리아라는 친구고요. In Brazil, there are many dishes that are made with cassava, a vegetable similar to a potato. 라는 문장이 있죠. 브라질에서는 많은 요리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dish 하면은 접시라는 뜻도 있지만 요리라는 뜻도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요리라는 뜻입니다. 많은 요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요리들이냐면은 that부터 cassava까지가 앞에 dishes를 꾸며주고 있어요.
어떤 요리예요? 그쵸. 카사바로 만든 이란 뜻이고요. 우리 여기 that에 한번 체크 좀 해볼까요? 이 that은 관계대명사예요. 무슨 격 관계대명사일까요? 그렇죠. 주격 관계 대명사입니다. 자, 관계대명사 뒤에 보면은 are made with cassava를 보면 어떤 성분이 없죠? 그렇죠. 요 사이에 주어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주어가 없죠? 그래서 주어를 대신하는 주격관계 대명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are made with에 한번 밑줄 좀 그어볼까요? 이 부분은 그냥 숙어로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are는 무슨 동사죠? 네, 비동사. 그리고 made with 뭐 하면은 뭐뭐로 만들어지다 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석해 보면 카사바로 만들어진 많은 요리들이 있습니다. 브라질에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자, 그런데 그 카사바가 뭐냐면요. A vegetable similar to a potato래요. 여기에서도 알아둬야 할 것 similar to의 밑줄 좀 한번 그어볼까요? Similar to 하면 뜻이 네, 뭐뭐와 비슷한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숙어를 좀 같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비동사 similar to 하면 뭐뭐와 비슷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럼 카사바는 a vegetable, 야채인데요. 어떤 야채예요? 그렇죠. 감자와 비슷한 야채입니다. 여기에서 그럼 또 하나 알아둬야 할 것은 네, 어, 여기 카사바와 a vegetable은 같은 것을 나타내고 있는 거죠. 카사바는 야채예요. 네, 야채인데 potato, 감자와 비슷한 야채. 그래서 여기 컴마를 좀 잘 보세요. 여기에 컴마는 카사바와 a vegetable이 동일하다는 것을 나타내 주고요. 요것은 동격입니다.
네. I love cassava chips the most. 나는 이 카사바 칩을 가장 좋아합니다. Once when I had a bad day at school and felt stressed out, my best friend bought me a bag of cassava chips. 한 번은 once, 한 번은 when I had bad day at school and felt stressed out. 내가 학교에서 좀 기분이 안 좋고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자, 여기 when은 네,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죠. 그래서 접속사입니다. 언제라고 해석되는 의문사가 아니라 뭐뭐 할 때라고 해석되는 접속사고요. When이 접속사로 해석될 때 뒤에 뭐가 나오죠? 네, 주어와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문장에서도 보면 when 접속사, I 주어, had 동사 이렇게 나왔죠. 그 다음 felt stressed out에 밑줄 좀 그어볼까요? 네, felt는 뭐의 과거형이죠? 네, feel의 과거형이고요. Feel stressed out 하면은 스트레스를 받다라는 뜻이죠. 스트레스를 받다. 자, 그런데 feel 대신에 그냥 비동사를 써도, 비동사가 나와도 네, 스트레스를 받다라는 뜻입니다. 네, be stressed out, be stressed out. 내가 학교에서 기분이 좋지 않고 어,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내 친구, my best friend bought me a bag of cassava chips. 나의 가장 친한 친구가 나에게 cassava chips 한 봉지를 사줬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요. 네. 자, 여기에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Bought me a bag of cassava chips에 밑줄 좀 한번 그어봅시다. 우선 bought은 뭐의 과거형이죠? 네, buy의 과거형이죠. 그리고 me, 나에게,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되는 목적어는 무슨 목적어라고 불렀죠? 네, 간접 목적어죠. 간접 목적어. 그래서 누구누구에게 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 다음 a bag of cassava chips. 카사바 칩 한 봉지를 뭐뭐를 뭐뭐을 이라고 해석되는 목적어는 뭐라고 불렀죠? 네, 직접 목적어라고 하죠. 그래서 뭐뭐를 뭐뭐을 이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런데 이 by도 역시 우리 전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직접 목적어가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뭐뭐를 이라고 해석되는 직접 목적어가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뒤에 간접 목적어가 나올 수 있는데 뭐뭐에게라고 해석되는 간접 목적어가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직접 목적어가 먼저 나오고 간접 목적어가 뒤에 나왔을 때 역시 이 중간에 for이라는 전치사가 꼭 들어가야 합니다. 그래서 by는 교, 지금 문장처럼 간접 목적어가 나오고 그 다음 직접 목적어가 나와도 되고요. 또는 같은 뜻이지만 다른 꼴로 by가 나오고 직접 목적어가 나오고 for 그 다음 간접 목적어 이 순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번째 by 직목 for 간목으로 한번 My best friend bought me a bag of cassava chips를 만들어 볼까요? My best friend bought a bag of cassava chips for me. 네, 이렇게 바꾸면 되겠죠. When I started to eat the chips, my stress suddenly disappeared. 내가 이 칩을 먹기 시작했을 때 내 스트레스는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이 문장은 우리가 전에 배웠던 모든 문법이 다 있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우선 when은 네, 뭐뭐 할 때라고 해석되는 접속사고요. 뒤에 I 주어 started 동사가 나왔죠. 그 다음 start to 기억이 나나 모르겠네요. 일과에서 한번 바, 어, 공부했었는데요. 자, start to 다음에 eat과 같은 동사 원형이 나오면 뜻은 네, 뭐뭐 하기 시작하다라는 뜻이고요. 자, start는 뒤에 동사가 나왔을 때 이렇게 to 부정사 형태, 즉 to 플러스 동사 원형뿐만 아니라 어떤 꼴로 나와도 네, 맞, 괜찮았죠? 네, 동사에 ing 꼴이 나와도 네, 같은 뜻이었습니다. 그래서 즉 started to eat 말고도 started eating 이렇게 나와도 문법상으로는 네, 맞습니다.
그리고 suddenly 하면 갑자기라는 뜻인데요. 갑자기라는 뜻으로 suddenly 말고 다른 표현이 뭐가 있었죠? 네, all of a sudden. All of a sudden 해도 갑자기라는 뜻이었습니다. 그 다음 disappear 하면 네, 사라지다 라는 뜻이었고요. 사라지다. 이렇게 what's the opposite word? 반대말은 뭐였죠? 나타나다. 네, appear 되었죠. Appear. 나타나다. The crisp sound of eating chips made me feel better. 이 문장에서 주어가 어디까지일까요? 네, chips까지가 주어예요. 그래서 주어라고 쓰고요. 주어만 한번 해석해 볼게요. The crisp sound of eating chips. 어, 칩을 먹는 바삭바삭한 소리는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crisp은 뜻이 뭘까요? 네, 바삭바삭한이란 뜻이죠. 칩을 먹는 바삭바삭한 소리는 made me feel better. 내 기분을 더 좋게 만듭니다. 라고 해석하면 되고요. 또 이과에서 중요한 부분, 네, made me feel에 밑줄 좀 그어봅시다. 첫 번째 본문 시간에 배웠는데 한 번 더 네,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는 make 사역동사예요. 사역동사는 뭐였죠? 네, 남을 어떻게 어떻게 시키는 거였죠. 자, 사역동사는 뒤에 me와 같은 목적어가 나오고요. feel과 같은 목적어를 보충해주는 목적 보어가 나옵니다. 네, 사역동사 뒤에는 목적어, 목적 보어가 나와요. 그래서 뜻은 어떻게 해석을 했었죠? 네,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목적어를 목적 보어하게 하다. 그런데 여기에서 중요한 부분이 한, 하나 있었죠. 이 목적어와 목적보어의 관계를 잘 보라고 했었죠. 목적, 목적어가 목적보어를 능동적으로 하는 경우에 목적보어에 동사가 나오면 이 동사의 형태는 어땠죠? 네, 동사 원형으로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요. 사역동사 뒤에 목적어와 목적보어가 나오는데요. 이 목적어가 목적보어를 능동적으로 하는 경우에는 목적보어에 동사가 나왔을 때 동사 원형의 꼴로 나옵니다. 그래서 본문으로 다시 돌아오면 make 사역동사 나왔고요. 목적어 me, 목적보어로 feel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me와 feel이 능동의 관계인지 한번 봅시다. 내가 능동적으로 느끼는 거죠. 느껴지는 것이 아니고요. 그래서 네, feel의 동사 원형 형태인 그냥 feel이 나온 거죠. 그래서 내가 더 좋게, 더 좋은 기분을 느끼도록 어, 뭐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죠. 전체적인 문장으로는 칩을 먹는 이 바삭바삭한 소리가 어, 내가 기분을 더 좋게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Now, every time I'm stressed out, I eat cassava chips. 이제 지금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나는 카사바 칩을 먹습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고요. 자, every time에 밑줄 좀 한번 긋시다. Every time 하면은 뭐뭐 할 때마다라는 뜻이고요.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가 나옵니다. 내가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나는 카사바 칩을 먹습니다. Then I feel good again. 그러면 내가 기분이 다시 좋아집니다. 라고 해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세 번째 본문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